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서 우리 3장 1절부터 3절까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1259페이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호세아서 3장 1절에서 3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들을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난 3일간 은혜 가운데 지내셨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이 위로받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붙들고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저는 한 가지 황당한 명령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한 사람이 도저히 사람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을 받았고 그에 따라 고민했을 겁니다. 아마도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이것은 나에게 주어진 명령은 내게 너무 큰 상처이고 내게 너무 큰 고통이고 아픈 일이고 어떻게 보면 부당할 수밖에 없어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국 이 명령에 복종, 순종을 넘어 복종해야만 했습니다. 왜 그에게 그런 명령이 주어졌고 왜 그는 그 명령에 따라 거부하지 않고 그대로 순종을 넘어 복종했을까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과연 어떤 의미로 다가오게 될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함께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게 될 터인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결코 이전에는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함께 깨닫고 발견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이런 명령이 주어진 시대의 상황을 우리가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주인공의 이름은 바로 호세아입니다. 그의 이름의 뜻은 히브리어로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그와 같은 어원을 가진 구약의 유명한 인물이 있죠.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그리고 신약에 이르러서는 그 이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호세아 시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제일 가장 타락했던 때였습니다. 백성들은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그들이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돈과 성공, 안락함을 더 의지했던 겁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섬겼던 이 바알과 아세라는 농경의 신이었어요. 그래서 백성들이 이 신들에게, 바알과 아세라에게 경배하고 예배하고 그를 그들을 사랑하면 그들 가운데 풍요와 성공이 보장될 것이라고 그들은 생각했던 겁니다. 삶의 이런 중요한 순간에 현실적인 이익을 위해서 그들은 우상을 선택했던 것이죠. 아마도 백성들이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나님도 믿고 이 땅에서 바알도 섬기면 더 안전하지 않을까? 기도도 하고 산당에 가서 제사도 드리면 내게 더 많은 축복이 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동시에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모습은, 성경에 등장하는 이 모습은 단지 그 시대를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 2025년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이런 모습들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섬긴다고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돈과 세상에서의 성공, 안락함, 평안함을 더 귀하게 여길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예를 들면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주고 내 가정에 복을 내려주시면 좋지만 그래도 그래도 내가 무언가 어떤 노력을 해야 되지. 믿음도 중요하지만 현실을 살아가는데 돈이 없으면 안 되잖아. 내가 돈 버는 것도 열심히 노력해야지. 예배도 드려야 되지만 일이 너무나 바빠서 어쩔 수 없어. 예배는 잠시 뒤로 미뤄두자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생각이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흔히 하는 생각이기도 합니다. 이런 가운데 하나님은 호세아의 삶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우리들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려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명령을 내리시죠. 너는 가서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맞아라. 그리고 그 이후에는 나를 떠나 도망간 그 다른 남자를 찾아간 그 여인을 다시 사랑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령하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배신한 사람을 다시 사랑하는 것이 과연 가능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그 어려운 명령, 그 무거운 일을 직접 행하라고 하십니다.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첫 번째로 이스라엘의 배신과 우리의 모습을 한번 살펴봅시다. 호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음란한 여인 고멜과 결혼을 했어요. 하지만 고멜은 다른 남자를 찾아 호세아를 떠났습니다. 한 남자가 음란한 여인, 원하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그 음란한 여인을 맞아 결혼을 합니다. 가정을 꾸리고 자녀도 낳죠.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아내가 다른 남자를 찾아가 버렸습니다. 그 남편은 매일 밤 아내가 돌아오기를 기다렸지만 그녀는 돌아오지 않았어요. 아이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 남자는 분명히 가슴이 찢어졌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나타나셔서 그 여인을, 아내를 다시 사랑하라고 명령하시는 겁니다.
지금까지 제가 했던 이 이야기들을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 상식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이것이 과연 가능할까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입니다. 고멜은 그저 한 명의 음란한 여인이 아닙니다. 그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하는 존재이며 오늘 우리 자신, 우리 모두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남편에게 받은 사랑을 버리고 다른 사람을 찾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어요. 하나님이 400년 동안 애굽에서 종노릇 하던 그들을 구원하셨죠. 광야로 이끄시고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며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지만 그 땅에 들어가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그 땅의 주인이라고 말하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습니다. 호세아와 이 고멜 사이에 태어난 세 명의 자녀를 살펴보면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상태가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이 둘은 결혼하고 나서 세 명의 자녀를 낳았습니다. 첫 번째 아들의 이름이 이스르엘입니다. 읽지는 않았지만 1장에 나오는데 이스르엘이에요. 그것은 하나님이 흩으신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고 흩어버리실 것이라는 그 이름입니다. 백성들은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따라야 됐지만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면 결국 나라가 무너지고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라고 이름을 붙였죠. 두 번째는 딸입니다. 딸의 이름은 로루하마입니다. 이것은 긍휼을 받지 못한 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이상 긍휼히 여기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의 보호를 잃어버렸고 하나님이 더 이상 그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지 않는 겁니다. 세 번째, 셋째 아들의 이름은 로암미입니다. 내 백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백성이 아니야. 너희는 더 이상 내 백성이 아니야. 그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된 것을 의미합니다. 너희가 나를 버렸으니 나는 더 이상 너희에게 긍휼을 베풀지도 않겠고 너희를 내 백성이라고 부르지 않겠다라고 하나님이 호세아를 통하여 그 이름을 주셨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모습이고 오늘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삶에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섬기기보다 결국에는 세상에 썩어 없어질 것들, 언젠가는 변하게 될 것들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호세아서 4장 12절 말씀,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보십시오. 여기서 묻다는 히브리어 원어의 의미는 허락을 구하다입니다. 백성들은 살아계신 하나님께 허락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 나무에게 허락을 구하며 방황하고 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말하죠. 막대기가 그들에게 고한다. 그 말은 원어적 의미를 보면 막대기가 그들에게 예언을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생명도 없는 피조물, 아무것도 아닌 우상들에게 백성들이 인생의 길을 묻고 예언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다시 한 번 더 4장 12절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는 그들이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clears throat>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여기서 말하는 음란이라는 것은 단순히 성적으로 타락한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상 숭배를 의미해요. 백성들은 우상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방황하고 있었던 겁니다. 오늘 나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과 완전 다르지 않고 거의 비슷한 모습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우리는 바알과 아세라 같이 눈에 보이는 신상 앞에 절하지는 않지만 이런 우상 숭배를 우리는 너무나 많이 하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실제로 우리의 마음을 훔치고 우리를 지배하는 것은 돈과 행복과 세상에서의 성공일 때가 많다는 겁니다. 직장에서 남들보다 더욱더 승진하고 남들보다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는 어쨌든 경쟁자를 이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무엇을 양보합니까? 신앙을 양보하고 예배를 포기하기도 합니다. 신앙보다 실적을, 이 내 실적을 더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의 신은 하나님이 아니라 월급 통장과 승진이라는 이름의 우상을 우리는 섬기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모두는 부모이고 조부모이기 때문에 내 자녀와 자녀손들에게 관심이 많죠. 자녀의 학업과 성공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보다 앞설 때가 많습니다. 아이를 좋은 대학에 가기 위해 예배를 포기하게 할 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하나님보다 성적을, 대학 입시를, 세상에서의 성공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좋은 것이 지나칠 때는 그것이 우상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돌아봅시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많이 생각하고 하나님 예배하는 것보다 더 마음을 많이 쏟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산상수훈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죠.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의 다른 것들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의 마음을 잘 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무엇이 나의 우상이 되고 있는지, 무엇이 하나님보다 내 마음의 중심에 자리 잡고 차지하고 있는지 우리는 깊이 성찰하고 돌아보고 그것을 내려놓고 돌아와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하나님이 많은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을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는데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 배신한 백성들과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대하실까요? 그저 무자비하게 우리를 심판하실까요? 그저 우리에게 매일매일 야단치시고 혼내실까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거나 배신을 당하면 분노함으로 그 사람과의 관계를 끊어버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백성들의 배신과 우리의 배신 앞에서 더욱더 깊고 놀랍고 변치 않는 신실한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두 번째로 함께 나누고자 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입니다. 그래서 이 호세아서 전체에 기록된 이 이야기의 핵심은 이스라엘의 배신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께 실망만 안겨드려도 하나님은 언제나 어느 때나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이 호세아가 음란한 아내 고멜을 다시 찾아가는 장면을 우리 한번 상상해 봅시다. 음란한 여인 고멜은 남편을 떠나 다른 남자들에게로 갔어요. 결국 그녀는 가치 없는 존재가 되었고 이 호세아는 값을 지불하고 그녀를 다시 사왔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는 3장 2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자, 여기서 말하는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반은 당시 노예를 사는 가격과 비슷한 수준이었어요.
그녀를 사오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죠? 지금 그 여자가 고멜이 다른 사람의 소유가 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이거 암시적으로 알 수 있어요. 이 시대 상황으로 본다면 고멜이 결국 어떤 처지에 놓여 있다는 겁니까? 노예가 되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즉 완전히 버림받고 완전히 무가치한 가치를 잃어버린 상태에 있는 고멜의 모습을 간접적으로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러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서 예전에 노예 시장에 대해서 이런 장면들을 아마 보셨을 겁니다. 사람들의 노예들을 사고 팔기 위해 높은 단을 만들죠. 그리고 사람들이 제일 왕래가 많은 곳에 그 단을 만들고 그 위에 노예들을 둡니다. 그리고 보통 노예들의 옷을 벗기죠. 왜냐하면 그 노예가 병이 있는지 없는지, 그 노예가 뭐 불구인지 아닌지 이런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옷을 벗겨 놓습니다. 고멜 역시 다른 노예들과 같이 이 높은 단 위에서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서 있었을 겁니다. 그 당시 시대상으로 본다면 남자 노예보다는 여자 노예가 훨씬 더 비싼 값으로 이렇게 팔렸어요. 자, 고멜이 이렇게 높은 단 위에서 이렇게 벌거벗고 서 있는데 눈을 마주친 거예요. 수많은 관중 사이로 다시 그녀를 어쨌든 찾기 위해서, 그녀를 다시 되찾아오기 위해서 서성거리는 호세아를 보는 겁니다. 그냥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녀를 찾는 호세아와 눈이 마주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그 호세아를 바라보는 그녀의 감정은 어땠을까요? 그리고 그런 그녀를 다시 돈 주고 사려는 내 아이들의 엄마, 비록 음란한 여인이긴 하지만 내 곁을 떠난 여인이긴 하지만 이 세 아이의 엄마인 고멜을 바라보는 호세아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호세아와 고멜, 어떤 감정과 기분이 그들은 교차했을까요? 호세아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나를 배신한 저 여인을 내가 돈 주고 사와야 된다고? 내가 굳이 그래야 될까? 저 여자는 또 나를 배신하지 않을까? 내가 그녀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고멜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아마 호세아를 보면서 부끄러움과 수치심에 고개를 들지도 못하고 호세아를 바라보지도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명령하셨죠. 너는 가서 다시 고멜을 뭐하라? 사랑하라. 고멜을 사랑하라. 돈을 주고 값을 지불하고 다시 데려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고멜은 호세아를 버렸지만 호세아는 그녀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고멜은 그를 피해 도망을 갔지만 호세아는 그녀를 다시 되찾아 왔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실수하고 넘어지고 때로는 죄를 짓습니다. 우리 스스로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제는 나는 하나님께 나아갈 자격도 없어. 나 같은 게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내가 받을 수 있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게 두려운 거예요. 마치 고멜이 죄책감과 부끄러움 가운데서도 고개를 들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나오기가, 예배당에 나오기가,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기가 어렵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죄를 지었다고 해서 우리를 버리시는 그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고 방황하고 죄 가운데서 넘어질 때도 하나님은 한순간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비록 우리 가운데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다, 내가 너희에게 긍휼을 베풀지는 않겠다라고 하나님이 선언하셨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1장에서 아까 제가 이 세 자녀의 이름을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2장과 3장을 보면 반전이 일어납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호세아는 그의 자녀의 이름을 로 루하마 로암미, 긍휼이 없다, 내 백성이 아니다라는 이름을 붙였죠. 하지만 성경은 이제 이렇게 말합니다. 호세아 2장 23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시작. 내가 나를 위하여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보십시오. 하나님은 그들을 포기하셨습니까? 포기하지 않았습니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긍휼이 없다, 로 루하마. 하지만 이제는 바꾸죠. 루하마, 긍휼을 받은 자로 하나님이 바꿔 말해 주십니다. 내 백성이 아니다. 로암미에서 너희는 이제 내 백성이다. 암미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1장에서와는 달리 2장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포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읽은 이 3장에서 고멜을 다시 데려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의 제목과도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신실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은 감정에 따라 흔들리지 않고 상황에 따라 바뀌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사랑은 우리가 실패해도 끝나지 않고 우리가 돌아오기까지 끊임없이 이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입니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때때로 하나님을 떠납니다. 기도하지도 못하고 예배하지도 못하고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연약해질 때도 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을 찾기보다 세상의 것을 더 사랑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호세아가 타락한 고멜을 찾아 나섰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부모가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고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훨씬 더 풍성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내시는 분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신약시대 때 왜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까? 누구를 찾기 위함입니까? 바로 우리를 찾기 위함이죠. 누가복음 19장 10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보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아셨어요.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그분이 성육신 하셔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에게 찾아오셨던 겁니다. 잃은 양 한 마리 한 마리를 찾는 목자의 마음으로, 목자의 심정으로 우리를 찾으셨어요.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지고 하나님을 아무리 멀리 떠나 있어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우리를 찾아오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신실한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어떻게? 우리가 짝사랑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서로 사랑하며 완전한 사랑에 이르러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짝사랑하시는 그 짝사랑에 이루어서 끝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마음이 세상과 돈과 내 자녀손들 평안함과 안락함에 있다면 이제는 그 시선을 누구에게로 돌려야 됩니까? 하나님에게로, 우리 주님에게로 돌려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로 돌아가 그 신실한 사랑을 마음껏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났어요. 고멜은 호세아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고멜이 호세아를 등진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등지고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호세아가 다시 고멜을 찾아가 값을 치르고 데려왔던 것처럼 예수님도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핏값을 지불하시고 우리를 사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생각합니다. 내가 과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을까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어떠함과 상관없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내가 신실하기 때문에, 내가 정의롭고 의롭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에 나를 사랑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성경은 말하죠. 로마서 5장 8절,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이 사랑을 깨달았으니 더욱더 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단순히 습관처럼 예배 자리에 나왔다가 돌아가는 종교적 행위를 넘어 하나님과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우리가 맺어야 하는 겁니다. 종교적 행위를 멈추고 하나님과의 깊은 사랑으로, 깊은 관계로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제나 어느 때나 그 사랑에 응답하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변치 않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여러분의 마음판에 새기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